자, 자나떼 오늘의 네 번째 경기 이 일차입니다. 자, 맨류와 애니 동아리의 대결입니다.
어, 이거 맞나요? 이거
오, 어, 이거
달려들면
맞나요?
맞나요?
야, 대전의 먼저 묶어라고 붙었죠?
어, 마오카이 이거 아니지 않나요?
야!
아!
아, 바느질 당했어요. 그럼 달려들었습니다.
그리고
삼식.
네, 싸움 열렸고 십일호가 예, 점사.
자, 명훈 잘 들어가긴 했는데
예, 바루스
네.
와, 바로 딜이?
점멸 뺐고요. 예?
자, 그럼 빠지면서 다시 달려들어 삼식 뒤로 또 빠지고요.
와, 리신
자,
아, 바루스가 좀만 때려주면,
핑퐁.
바루스가
바루스가 좀만,
아이고, 아이고.
바루스가 류날도 어떻게 해요 이거?
바루스, 아우, 거기에 류날도, 류날도 혼자 있어요.
류날도 어!
유날두
아,
가징해뒀던 걸로. 어, 예,
어,
어?
들어가요.
달려드는데 궁극기.
자, 근데 이거 애쉬를 노리면
고.
예.
바루스 서로
예.
어, 북배사들 이후에 막타!
오, 야.
와, 깔끔하게 잡았는데
예.
어, 진짜 완벽하게 잡았는데요?
와, 이게
예.
그럼 반격, 남봉, 몽둥이,
그리고 남봉 남봉
아이고, 몽둥이.
몽둥이, 몽둥이, 맨유
어!
띄우고,
교환!
하나 더.
와!
와!
이거 뭔가 있나요?
들어.
군인
어, 왔어요.
자, 거리가 좀 멀긴 한데
간다! 아, 아, 전멸.
예. 그런데 점멸 뺀 걸로 이미 의미가 있죠.
오, 그렇죠.
예. 화살 맞췄는데 반격 되나요?
애쉬궁 역으로
단단해요, 라칸. 예. 와, 이거 안 쉬어요, 안
와,
오,
쉬어요, 안 쉬어요?
예. 와, 다시 한번
어,
예?
띄우고, 파, 파!
와! 그럼 제가 봤을 때 이제 십일 호 화력으로 서포터도
어?
어, 자,
힘들어요. 어, 예.
아, 아이고, 이거
어, 이거
자, 명훈.
바느질 넘어는 가, 그래, 오, 화살
점멸을. 어, 예?
오, 깔끔하게.
어,
어, 잠깐,
맞았으면요.
좋은데요?
잠깐만요. 이거 잡으면 모른다.
좋은데요? 예. 네.
이거 잡으면, 아, 근데 어려운데요.
네, 십일 호가, 십일 호 와야죠.
십일호 왔고, 십일호가
아, 선, 선생님 맞고, 오,
튕기고, 아, 네.
아, 런!
아, 도망가.
아, 잡혔어요.
아, 저게 흐웨이예요.
아, 근데 진짜 반대로 애니 동아리는 진짜 메이킹 하면은 할 게 너무 많아요.
어, 바로
어?
오, 류나이도
달려들어요. 차고 묶고, 아,
아유, 어우, 예.
잘 피하긴 했어요.
전멸.
와, 삼신!
와!
끝까지 쫓아가서 삼신.
야, 삼신!
삼신!
와, 삼신, 그렇죠. 트런들 남보.
야, 삼신 이거 진짜 이번에 한번 콩리신 제대로 했는데요?
야.
예, 영이에요, 영. 이거 어, 어떻게 될?
음.
데코! 데코 죽으면 안 돼, 데코!
어!
하지만, 와!
죽으면 안 돼!
데코!
너무 단단한데요, 라칸?
오히려 들어가서, 예.
자,
와!
헤집었어요, 헤집었어요.
탱킹 데코!
자, 어, 근데
그리고, 오, 나갔어요.
아, 데, 데코 달려, 데코 달려!
나가고.
아.
아, 이거 중력 왔어요.
그웬이 떨어버리죠. 예.
명훈!
와. 명환!
야, 데쿠!
왜 짧아요? 빠졌습니다. 거리 유지.
어, 안 돼요.
그래서 용 내주고 그냥 top 골드라도 먹자.
자, 중력이 이게 오히려 안 타진 게,
예. 여기, 예.
예. 어, 갑자기!
어?
어, 먼저 한번 자, 금연상,
그래. 아, 금엔이
금연상? 금연상?
금연상, 그리고
help 없어요?
금연상.
와, 바느질,
아, 바느질!
어?
바느질!
오,
우와, 몇 명, 요네 궁극기, 야.
야, 어, 네.
역으로 뭔가죠?
안 돼!
뭐죠? 류날도!
또 발로 차이면,
아, 옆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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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예?
동료들이,
어, 어, 어,
어?
동료들이, 동,
어, 어,
어?
오!
어?
어,
어? 이거 살짝, 어?
맨류!
그리고 바로 쓰고, 예?
어,
그리고 이 선생님! 아, 동료 말아, 동료, 오!
근데 후웨이가 와,
오, 와!
자, 대대를 봐서!
마오카이 궁 맞아주고 마지막에 더블유 한번.
예!
예.
데코!
어!
데코 어깨 걸어줘! 어, 한 방 더
야,
오!
마지막! 와!
와!
예.
면상 쳐버리고.
예, 고현이 막아버리면.
예.
네, 그러면, 어, 궁 썼고,
면상.
어,
어,
어, 오히려,
어,
우와!
우와!
와!
다!
아니
시비르 컨디션 안 좋고요.
예, 달려들어서
예, 들어갔어요.
어?
요네 궁극기.
와우.
잘 걸긴 했는데.
오, 마오카이.
어?
어, 라칸 컷.
그리고 시비르 딜, 시비르 딜각, 시비르 딜각.
그리고 리신. 자, 아 근데 이거 중력이 너무 데미지가.
와.
어어어 이 선생 이 선생 이
오, 예.
어, 그래도 한번 딱.
선생. 와, 나오는 시간까지 완벽합니다.
어. 예.
억제기 두 개 나오고 장로까지 이제 가고.
아,
와.
와와와와와와우 와우.
한동숙님 이거.
으아,
아.
류제홍.
클리어해줘. 클리어 못하게 앞으로 밀어버리면서
예, 딱 궁극기.
어, 들어가고.
잘 걸긴 했는데.
화살.
예. 어, 좋아요.
어?
집중,
좋아요. 좋아요.
후회 잡았고.
집중. 와, 한
아, 이거
와.
명.
그냥 썰어버리니까.
결,
그러니까 잘 걸었는데 이건 정말 성장 차이예요.
그쵸.
네.
예.
결국 한 명 잡.
어, 팅부.
오,
예.
어어어어어어 어, 류나이두?
류제홍.
류나이두?
오, 루날두?
어, 어, 오,
류나이두?
유?
류나이두?
이거를 오, 유, 리, 아, 리, 리, 아,
류? 류나이두? 아! 만들어 볼까요?
아, 위치가 위치가 안 좋아요. 예.
네.
애쉬.
어, 리신, 네, 리신 달려라 리신.
와, 리신! 리신 너 수상한데? 어?
어?
거동 수상!
예, 사람을 막아야 돼요.
어? 야!
어! 안
야! 야!
공 보지 말고
리신!
돼!
사람 막아야 돼요. 사람,
멈춰!
안 돼!
사람 막아야 돼요. 사람 막아야 돼.
멈춰!
차고 사람 막아야 된다니까요.
아이고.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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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후진이 된 다리우스긴 한데 다리우스가 또 언제나 한 방이 있기 때문에 다리우스를 무시하면 안 되긴 하는.
네.
어, 벽
오!
오!
한번.
어? 잠시만요. 예.
네.
이거 위험한데요? 예.
어.
오! 좀 의미가 있는데요.
아, 맞다. 전멸 유치하죠?
아이고 탱크.
어, 이거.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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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
탱크까지 있어요.
어? 안 빼?
안 빼?
안 빼? 안 빼?
어, 반대쪽으로 전멸.
자, 근데 체력 회복 한번 잘했고.
예. 자, 김뽕이 언제까지
위치가 끼고.
이거 뽀삐가 탱.
버틸 수 있죠? 타워 데미지 한번. 아, 타워
오, 그래도 교환.
어.
데려갈 수 있나요?
뭐, 예, 날아왔어요.
오, 바로 들어와요. 욕 먹고.
오! 자, 스펠 한번 빼보자.
오, 근데 좋아요.
예.
그리고 레오나 단단하죠.
만개 이후에
레오나 단단해요.
어, 한번 계속 때려봅니다.
야. 자,
이야, 그 위쪽
야.
top, top, 강소연, 강소연.
대각선의 법칙 궁극기 밀고.
예, 강소연, 강소연.
어, 큐가.
아, 이거 대, 아, 녹졌
아, 근데 bottom
야.
단두대. 오?
과로사가.
어, 여기 이거 싸움 크게 나겠는데요. 예.
어, 이거 먹던 거 뺏는 게 가능만 하다면
자,
예, 레오나도 왔고요.
자, 근데 레오나.
다리우스는 도착.
우선 다리우스가 좀, 네, 들어가고, 야.
아, 먼저점 폭발. 피카츄 전멸.
어,
일로 와.
어, 근데 이거 딜 호응이,
어, 만개인데.
근데 빅토르, 빅토르!
어, 빅토르, 친구, 빅토르, 어, 살았어요.
빅토르가 살았어요, 야.
아, 이걸 눈꽃. 아니면 여기서 아래쪽, 아래쪽.
어, 예.
어, 그리고 뽀삐가 다리우스 잡았고,
그러면
bottom 뒤잡습니다, 탈론.
한번 갑니까?
저 달린다.
치킨콘 타워도 없는데.
달린다. 근데 십일은 빠져나갔고요.
불어 꺾고 진짜 가짜.
예.
오,
어, 들어왔어요.
날아갔어요!
이거 와, 만개.
만개 거기에 어, 과로사제
아! 니코가!
와,
군까지.
피카츄!
오, 그래도
어, 근데, 어, 어, 잠시만요.
어, 어, 와!
기쁨, 기쁨, 기쁨.
와, 잠시만요.
와!
농성대 단두대 지금.
아, 생각보다 안 좋거든요, 뽀삐 체력이.
예, 어, 위에
어, 근데 벽궁?
어,
물렸죠?
예,
예,
이거 그리고 다,
공짜로.
예, 예.
어, 자, 아이고 뽀삐 죽었고,
화덕도 버텼고요.
와!
불은 껐는데 걷는데 아 제자리 거의 피카츄.
아, 근데 이거 못 들어가요.
예.
못 들어가요.
다리우스가 자, 와!
하지만 와 과로사.
나니!
하지만 이제 기쁨 문제입니다.
근데 킹뽕, 킹뽕
기쁨, 기쁨을
김풍 김풍 김풍.
어떻게 해요?
기쁨 기쁨을
어?
어?
팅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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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부.
어? 팅부 팅부 와!
와!
오! 이거 어 텔까지
녹턴이 한번 어!
어?
옵니다.
잘 생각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탈론도 와요. 탈론도 와요.
네.
잘 생각해봐야 됩니다. 어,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
자, 이제 흡혈
야
이렇게 오는데 한번
한번.
이렇게 어?
Q 찍어. 예.
이거 바론,
우와.
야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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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바론은요? 바론
바로 이제 시작이에요?
어 근데 좀 늦게 쳤어요? 늦게 치고.
예.
조금 늦기는 해요.
네.
뽀삐 텔 빠르게 탔고.
어 그럼 오히려 누굴 기다리는 건가요?
어, 봤어요, 봤어요. 안 가도 되지 않을까요?
아주 기쁨님이 없어서.
아.
워.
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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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자 이거 쉴드
어, 야, 야,
돈, 오, 오,
있죠?
이거 너무 너무 대놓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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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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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워워워
어이 어이 이니시는 그렇게 거는 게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오오오오오오오오.
워워워워워워워워워. 저 한 대 툭. 이거 어설프게 막으려고 하면 안 돼요.
예.
예.
이걸 리스펙 해야 됩니다.
어, 돈, 아, 다시 전진.
자, 어, 근데 근데 어우
위치 바뀌었어요.
위치 바뀌고.
너무 아픈데요.
예, 물었죠.
어.
강소연
한 명 녹았어요.
근데 딜러가 와우.
죽었고, 근데 잡을 수 있나? 안
어 근데
예,
잡혔고.
야
탈론으로 넘어가면 다른 선수는요.
오우,
다른 선수 러너.
어떻게 해요 이거? 자, 어, 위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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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어요.
어, 반대쪽. 걸어다 빅, 빅토르 체크.
위치가 재밌어요. 위치가 재밌어요.
불 껐어요.
이거 빅토르!
누구 한번.
바로스
어, 바로 죽었고 빅토르.
그리고 빅토르.
자, 다리우스 오기 전에 다 죽으면
예.
네, 이제 왔어요.
다리우스 이제 왔어요.
다리우스.
우와. 어 근데 초시계 핑퐁.
다리우스, 다리우스 레이드.
아, 빅토르도 있어요.
으아, 빅토르도 있어요.
빅토르도 있어요.
다리우스 죽었고 그 다음에 그
야.
부활.
다음에 부활,
부활 부활.
와.
부활, 나니!
샤샥.
아, 네 명.
어 녹턴 궁 키면서 들어가나요? 예.
어, 불 껐고요.
자,
바로스.
다리우스 아래쪽.
빨아들이면서 자, 어, 빅토르.
다리우스 멀어요. 만개.
와! 한타 대박!
자, 황나나 죽었고 빅토르, 빅토르.
네. 그리고 빅토르.
다리우스 진입.
자, 와!
빅토르가 와!
날렸어요.
티엑스티의 사 번
와.
어 근데
타자 강소연의 도약.
왔는데 왔는데요. 나 녹선 삼두대
어 어 어
오오오오오오.
다 찍어.
오 으아, 이거 어떻게?
예. 잠시만요. 예.
오, 게임 집니다.
예, 과로사는 또 멉니다.
어 헤카림.
어, 과로사가 멀어서 오히려 기쁘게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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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로사 오기 전에 날렸는데.
와!
오! 잘 날리긴 했는데.
그런데 와!
네, 또 와요.
그리고 십일월 팅부 팅부
자, 팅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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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팅부.
아, 과로사 오고 있거든요. 과로사 좀만 기다려.
과로사 오는 중.
아, 찍었어요.
러너 죽었어요. 근데 자, 이거 어떻게?
네, 과로사, 과로사,
와, 나니!
과로사
과로사.
근데 이거 과로사 살아야 돼요.
아, 나
살아야 돼요.
살아야죠
과로사,
죽으면 안 돼요.
살아야죠.
과로사.
살아야 돼요.
과로.
살려다오. 한 번만 살려다오.
아, 빅개드님 언제나 되겠습니까?
아, 비케드 러너 십 초,
웨이브.
십 초.
십 초, 스나랑 삼 초.
넥서스, 넥서스, 넥서스,
아우. 야, 지지.
치즈.